수면장애 앓는 배우 신애라, 근황 고백의 충격, 차인표 블랙하트 오십오 세 배우의 아내로 알려진 신애라. 유튜브에서 갱년기 증상 고백. 한국 배우 차인표의 아내로 유명한 배우 신애라가 최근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갱년기로 인한 수면장애를 고백한 가운데 사회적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신애라이프 채널에서는 제가 매일 눈을 뜨자마자 하는 아침 루틴을 공개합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 신애라는 매일 아침 일어나는 시간과 자신의 수면 패턴을 솔직하게 공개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여섯 시나 여섯 시 반쯤 눈을 뜨는데 제가 좀 일찍 자는 편입니다. 보통 밤 열 시나 열한 시쯤 잠을 잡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신애라의 이번 고백은 그동안의 미진한 근황을 드러내며 팬들과 관심 있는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특히 그녀의 갱년기 증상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는 여성들 사이에서 큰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네티즌들의 관심과 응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배우 신애라는 앞으로도 건강과 안녕을 위해 솔직한 이야기를 통해 팬들과 소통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텔레비전 뉴스 스크립트로 수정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외국 여행을 다녀온 후 시차와 생활 패턴 변화로 일상 복귀가 쉽지 않다고 고백한 신애가 있습니다. 특히 갱년기 증상으로 인한 수면 장애를 겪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신애는 잠이 오지 않는 날이 많고 밤에 깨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를 못 잘 때가 있다며 수면 장애를 겪고 있는 분들, 특히 갱년기 증상을 겪는 분들은 이를 잘 알 것이다. 정말 힘들다고 속마음을 털어놨습니다. 그녀는 또한 아침 루틴을 제대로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늦잠을 자기도 한다며 하지만 잠을 잘 자든 못 자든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기도를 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여성 인터뷰이신 신애는 종교적 신념이 없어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에게 감사할 일이 많습니다. 하루를 시작할 수 있고 숨을 쉴 수 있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아침마다 삼십 초에서 일 분 동안 뇌와 마음을 활기차게 만들기 위한 시간을 가져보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갱년기는 여성의 생리 기능이 끝나는 시기인 완경 이후 약 일 년 동안을 지칭하며 주로 오십 대 전후에 나타나지만 사십 대 후반부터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안면 홍조, 피로감, 우울감, 불안감, 기억력 저하 및 수면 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신애는 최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이십 대 시절의 사진을 공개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이일 그녀는 인스타그램에 과거의 모습을 담은 여러 장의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그녀는 이십 대와 오십 대의 모습을 비교해보면 젊음이 사라지고 많은 것이 변했다 고 적었습니다. 또한 신애는 하지만 오십오 세도 꽤 좋은 나이죠 라며 십 년 후, 이십 년 후의 자신을 상상해보세요. 제 스타일리스트 언니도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젊고 화려하게 보입니다. 우리의 관계는 변함없거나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그것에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생으로 올해 오십사 세인 신애는 드라마 천사의 선택으로 천구백팔십구 년에 데뷔했습니다. 이후에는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엠비씨의 사랑이 뭐길래에서 하희라의 여동생 역을 맡아 전국적으로 알려졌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에는 가수 이승환과 교제하며 주목을 받았지만 이후 결별하였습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사 년 엠비씨의 사랑을 그대 품 안에를 통해 차인표와 연인 관계가 되었으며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십일에 결혼을 선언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에는 장남인 차정민을 출산한 신애와 차인표 부부는 이천오 년 십이월 십사일에 갓 태어난 차예은을 입양하였으며 이후 이천팔 년 초에는 생후 백 일이던 차예진을 입양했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서울 역삼동 대한사회복지회에서 봉사활동을 하던 중 두 딸과의 인연을 맺은 것으로 알려진 신애입니다. 그녀는 다른 집안에서 함께 자라는 자매들을 보면서 부러웠다 며 아이들이 함께 성장하면 외롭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에 입양을 결심했다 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신애는 아이들을 너무 좋아하는 편이어서 현재 쉰다섯 명의 남매를 둔 엄마로 알려져 있으며 후원하는 아이들은 더 많다고 전해졌습니다. 입양을 고려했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점이 있습니다. 신애가 자궁근종 이후 자궁절제 수술을 한 것은 이천십일 년이었습니다. 따라서 수술 전에 임신이 불가능하여 입양을 선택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남편인 차인표는 딸들을 극진히 챙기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딸들이 사춘기를 겪을 때는 마찰이 있을 때마다 눈물을 흘린다고 합니다. 최근 신애가 유튜브 방송에 출연하여 시아버지인 차수웅과 남편 차인표에 관한 상속 이야기를 공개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오일에는 오은영의 버킷리스트 채널에서 차인표 신애라 진실을 말할게요. 수천억 상속의 진실 사실은 이래요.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시되었습니다.
영상에서 신애는 최근의 고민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고민은 항상 있습니다 라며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많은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께서 해운업을 하다가 이천육 년에 은퇴하셨는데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 전체 수출액이 삼천억 달러였고 한화로 약 삼백팔십 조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것이 우리 아버지의 회사의 수출액이라고 오해하신 것 같습니다 라며 이로 인해 많은 기사가 작성되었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아버님은 자주 오해를 받으셨습니다. 그들은 부자가 아니며 우리는 그 회사의 운영 방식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인 차인표는 매우 단정한 외모를 가졌고 신애는 아주 온화하시고 얼굴을 붉히는 것을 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고 회고했습니다. 신애의 아버지이자 차인표의 아버지인 차수웅 전 회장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팔일 오후 팔십삼 세로 별세하셨습니다. 와, 배우 신애라의 고백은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그녀의 솔직한 이야기는 용기와 공감을 줍니다. 갱년기 증상과 수면 장애에 대한 이야기는 여성들 사이에서 더 많은 대화와 이해를 이끌어냈으면 좋겠어요. 신애라의 감사의 마음을 듣고 나니 저도 더욱 감사해지네요. 우리는 자주 일상의 기적을 간과하곤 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생각할 거리를 많이 주었습니다. 심지어 오십오 세라니 신애라의 젊음과 아름다움은 여전히 빛나고 있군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삶을 즐기고 감사하는 마음이 진정한 젊음의 비밀인 것 같습니다. 신애라가 가진 가족 이야기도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그녀의 자매들과의 인연, 그리고 남편과의 가정적인 모습을 보면서 따뜻한 가족의 중요성을 느낍니다. 마지막으로 신애라와 남편인 차인표, 그리고 그녀의 아버지인 차수웅까지 가족 이야기가 알려져서 더욱 관심이 쏠리고 있군요. 그들의 이야기는 가정의 소중함과 가치를 상기시킵니다. 그렇죠. 신애라의 고백은 정말 놀라웠어요. 그녀의 용기를 보고 나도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갱년기와 수면 장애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인 것 같아요. 여성들 사이에서 이런 이야기를 더 많이 나누며 공감하는 것이 저는 일상의 작은 아주 감사해 깨달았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막 신애라의 젊음 정말 소중한 것 같습니다. 신애라의 가족 이야기는 정말 따뜻한 것 같아요. 가정의 소중 소중함과 가치를 느끼게 해줍니다. 그녀의 자매들과 남편과의 가정적인 모습을 보면서 가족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느꼈어요. 그렇죠. 신애라와 그녀의 가족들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 관심이 쏠립니다. 가족의 중요성과 소중함을 상기시키는 좋은 이야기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